놀라실 거예요. 같은 나이인데 어떤 분은 엉덩이가 탄탄하고 허리가 곧은데 어떤 분은 주저앉은 체형으로 걷기도 힘들어하죠. 그 차이가 뭔지 아세요? 운동도 돈도 아닙니다. 단지 생활습관 세 가지만 다릅니다. 이 세 가지만 바꾸면 육십 대도 사십 대 체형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건강의 문을 두 번 두드리면 온 가족 건강과 행복이 가득해집니다. 첫 번째, 앉을 때 엉덩이에 살짝 힘을 주세요. 사람은 하루의 절반을 앉아서 보내죠. 그 시간 동안 힙 근육이 잠들어 버립니다. 그래서 의자에 앉을 때 십 초만 엉덩이를 조여보세요. 십 초 힘주고 십 초 쉬고. 하루 누적 오 분이면 엉덩이가 깨어납니다. 이건 운동이 아니라 자세 습관이에요. 두 번째, 걸을 때 엉덩이로 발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걷기. 대부분은 무릎으로 걷지만 엉덩이로 발을 밀어주면 힙이 자연스럽게 수축돼요. 발 뒤꿈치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굴리며 걸어보세요. 하루 삼십 분만 제대로 걸어도 삼 주면 엉덩이 라인이 달라집니다. 세 번째는 일상 중 미니 스쿼트 습관. 칫솔질할 때, 전자레인지 돌릴 때, 드라마 광고 중 무릎을 살짝 굽혔다 펴는 동작을 다섯 번씩만 해보세요. 하루 총 삼십 회면 충분해요. 깊이보단 엉덩이로 일어선다는 감각이 중요합니다. 이 작은 습관이 허리, 골반, 힙 라인을 동시에 올립니다. 결국 힙업은 헬스장이 아니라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. 앉을 때, 걸을 때, 잠깐 설 때, 그 짧은 순간들을 바꾸면 몸은 바로 반응해요. 꾸준히 하면 엉덩이는 올라가고 허리는 펴집니다. 그때부터 걸음걸이도 자신감도 달라집니다. 여러분의 엉덩이 나이는 오늘부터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.